좋은 아침입니다.
아, 좋은 아침입니다.
어머, 잭, 좋은 아침이에요.
아, 네.
하, 안녕하세요.
응? 키튼 양, 무슨 안 좋은 일 있나요?
네, 출근이라는 걸 했거든요.
네, 다행히도 별일 없으셨군요.
그럼 오늘도 열심히 일해주세요. 알겠죠? 잭 키튼 양?
아, 네네.
모두들 좋은 아침이니라.
아, 루시도 좋은 아침이에요.
좋은 아침입니다.
어서 오세요.
오, 루시, 오늘도 박쥐로 변신해서 왔군요.
그런 편이 편하게 이 서점으로 도달할 수 있다.
대낮에 박쥐무리의 출현이라. 출근하시는 분들이 깜짝 놀라겠어요.
뱀파이어인 침을 불편해하며 바라보는 시선보다는 깜짝 놀라 벙쪄하는 시선으로 바라보아주는 게 나으니까 말이다.
확실히 그런 편이 낫겠군요.
게다가 박쥐 모습인 침을 보고 놀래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하나하나 관찰하는 것 또한 상당히 재미지더구나.
크, 저도 한번 느껴보고 싶네요.
분명 그대의 마력은 화염 속성 마력에 특화되었더라지? 그럼 안타깝게도 무리겠구나. 박쥐로 변하는 마법은 어둠 속성 마력을 활용해야 하니까 말이다.
그거 참 슬픈 소식이군요.
자자, 이제 슬슬 오픈 준비합시다. 루시는 사역마들을 불러서 청소를 진행해주시고 나머지 분들은 오늘 뒤 창고에서 새로 들어온 책들 매입과 정리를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이,
알겠느니라.
오늘도 많이 입고되었네요.
그, 그러네요.
일하는데 어려움은 없죠?
아, 네. 그럭저럭 하고 있습니다.
<laughs> 다행이네요.
저 사장님,
응? 네.
그 점장님은 손님분들 대상으로 말을 잘 하시잖아요.
아, 뭐, 그건 그냥 제가 말을 많이 하니까 비교적 쉽게 손님분들께 안내해드리는 것이 가능해진 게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비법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응? 비법이요?
네. 점장님도 아시겠지만 손님분들에게 말을 걸기는커녕 같이 일하는 직원분이나 점장님께 말하는 것도 서툴다 보니.
지금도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 그, 금방이라도 토할 것 같거든요.
아, 아, 그, 그렇군요. 아, 하지만 키튼 양하고는 잘 대화를 하시는 걸로 보이던데요?
그 설련은 재수 없어서 괜찮습니다.
아, 재수 없으면 괜찮아지는 심리 상태가 상당히 신기하군요. 음... 아, 좋습니다. 아, 그렇다면 레슨 원을 시작하도록 하죠.
레슨 원이요?
그래서 모셔왔습니다.
재밌는 일이 있다고 해서 왔느니라.
바로바로 블러드퀸 루시 에이브러햄 폰 웨스턴라 양입니다.
그래서 재밌는 일이란 게 무엇이냐?
그래서 레슨 원이라는 게 뭐죠?
너무나도 심플합니다. 바로 화이트맨 씨와 루시 양이 가볍게 대화를 하는 거죠.
레슨 원부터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데요?
무슨 소리냐? 고작 짐과 대화하는 것뿐인데 난이도가 높다니.
뱀파이어 여왕님과 대화를 하는데 당연히 높죠.
걱정 마라, 인간이여. 짐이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평범한 백성 연기를 공부했느니라.
오, 루시 양의 일반인 연기라 궁금하군요.
이런 상황을 대비하신다고요?
그럼 시작을 해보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루시 양. 화이트맨 씨도 가볍게 말 걸어보세요.
어... 아, 안녕하세요, 폐하.
어쩔 티비이니라.
네?
그 그룹 빙뽕이니라.
어, 어, 죄송하지만 뭘 하고 계시는 거죠?
백성들이 자주 쓰는 말들을 따라해보았다. 어떠냐? 이렇게 써보니 팍팍 재미지구나.
박, 박박?
아, 저기 루시 양? 죄송하지만 그 말 대체 어디서 배운 거죠?
어? 그 유튜브에서 배웠다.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였지.
아, 유튜브가 여러 종족 배려놓는구만.
그런데 아무리 일반인을 연기하셔도 역시 여왕님과 가볍게 대화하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렵네요.
음, 다시금 생각해보니 화이트맨 씨에겐 좀 난이도가 있었겠네요.
대화 상대가 여왕님인데 누구라도 난이도가 높았을 것 같은데요.
그럼 레슨 투로 넘어가도록 하죠. 루시 양, 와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럼 짐은 마저 일을 마치러 가겠다. 그대들도 수고하여라.
아, 그래서 레슨 투는 뭔가요?
레슨 투는 바로
Hi.
손님 역할을 하는 키튼 양과 대화를 하는 것이 레슨 투입니다.
왜?
방금 저 반응 때문에 하기 싫어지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아까 그 거래는 없던 것이 되겠죠?
<laughs> 그렇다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원래 키튼 양이라면 이런 일에 절대 도울 성격이 아닌데 어떻게 설득을 시킨 거죠?
나중에 땡땡이 치다가 시에나에게 걸려서 야근이 걸렸을 때 제가 한번 쉴드를 쳐주기로 했습니다.
그럼 설득될 만하네요.
그래서 제가 손님 역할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왜 하필이면 키튼이 상대인 거죠?
인간관계를 상당히 서툴러 하는 화이트맨 씨가 비교적 대화를 잘 주고받는 상대가 바로 키튼 양이기 때문이죠. 그 키튼 양의 도움으로 천천히 인간관계 숙련도를 올리자는 거죠.
음, 나름 일리가 있네요.
자, 그럼 바로 진행하도록 합시다. 키튼 양, 진행해주세요. 자, 손님 키튼 양이 서점에 들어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님.
<laughs> 안녕하세요. 초면에 실례지만 너무 음침하게 생기셔서 구역질이 나오려고 하는데 제 눈앞에서 꺼져주시면 정말 감사드려요.
저기, 키튼 양? 손님 연기 맞죠?
네, 그런데요?
손놈을 연기하란 기억은 없는데요.
그거나 그거나 비슷하잖아요.
절대 비슷하지 않아요.
손님이나 손놈이나 다른 곳에서 찾아온 사람이라는 뜻의 손이잖아요.
아, 그렇기는 한데
그러면 계속 진행할게요.
이게 맞나? 아, 그래도 좀 다른 손님으로 연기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시 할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초면에 실례지만 너무 음침하게 생기셔서 구역질이 나오려고 하는데 제 눈앞에서 꺼져주시면 정말 감사드려요.
음, 너무 완벽하게 똑같은 대사라서 <laughs> 상당히 당황스럽네요.
아, 죄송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싸가지 없는 여성분을 대할 수 있는 직원분이 있기나 할까요?
아니, 잠깐만!
아, 얼려져서 죽고 싶나 봐요?
그 전에 썰어버리면 됩니다만.
아니, 손님과 직원 상황을 연기하라고요. 서로 원수지간인 상황을 연기하지 말고.
상황극이 아니라 진짜 원수지간입니다만.
언제까지 상황극 속에서 현실을 도피할 겁니까?
아니, 이건 상황극이 맞아요. 아니, 뭔 이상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설녀의 얼음 마법을 당연하게 이길 수 있을 거라는 저 오만한 태도가 진짜로 열받는단 말이지. 친구도 없는 음침한 아싸 주제에.
어둠 마법을 너무 얕보였네.
한 번 베어보면 바로 식은땀 흘리면서 당황해할 게 뻔한데 말이지.
어? 그 전에 냉동인간이 되어 있을 텐데.
그 전에 잘게 썰려 있을 텐데.
아니, 그 전에 거대한 얼음이 깔려 죽을 텐데?
아니, 그 전에.
아니, 그 전에.
아니, 싸우지 말고 상황극을 하라고요. 아, 제기랄.
이딴 상황극은 이제 필요 없는 것 같네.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그러게, 이제 끝장을 봐야 할 것 같네.
나도 그 의견에 동의해.
전 동의 안 합니다만. 아, 그리고 이 이상 소란을 일으키면
여러분, 왜 일을 하지 않고 놀고 있는 거죠?
에?
늦, 늦었어. 그녀가, 그녀가 오고 있어. 화이트맨 씨? 어디 가시는 거예요? 화이트맨 씨!
치사하게 지 혼자 도망간 거야? 그 아싸 자식 진짜 나중에 죽여버릴 거야.
여러분, 분명히 지금 정리를 마치고 남았어야 할 시간일 텐데 왜 아직도 정리를 하고 있을까요? 네?
어떡해, 우린 다 죽을 거라고요. 난 죽기 싫어요.
우선 문을 잠그세요. 빨리, 어서!
아! 알았어요.
문 여세요. 문 안 여시면 부수고 들어갈 거예요.
문 부순다잖아요. 이제 어떡해요? 저 죽는 거예요? 저 죽기 싫다고요.
아이, 제길 잠궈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는군.
시, 시, 시에나 점장님 좀 어떻게 좀 해봐요. 아내분이시잖아요.
뭘 모르는군. 아내니까 더더욱 위험한 거다.
그게 뭔 개소리예요!
아, 그냥 당신도 결혼해보면 알게 돼요.
아, 가망이 없어. 가망이 없다고. 제발 저 좀 도와줘요, 닥터 스트레인지. 아가모토의 눈으로 내가 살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달라고요.
어, 그 와중에 자기만 살려는 발언 때문에 열받는군요.
차원 관리국이죠? 여기 살인사건 나... 위치 추적하면 될 거 아니야! 빨리 와, 이 새끼야! 왔어! 야, 왔어! 빨리 와, 이 자식아! 제게 끊겼어. 장난 전화 아닌데.
Here's Johnny.
<clears throat> 키튼 양?
왜요? 뭐요?
제가 여길 막을 테니까 키튼 양이라도 도망가...
안녕히 계세요.
아니, 아, 적어도 제 대사는 다 듣고 도망가세요!
제?
우리 진지하게 얘기 좀 나눠볼까요?
직원들 잘해줘봤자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구만.
그렇게 잭 구스타브는 시에나 구스타브에게 끔찍하게 살해당했다고 한다.
안 죽었습니다!
그리고 도망간 잭 키튼과 잭 화이트맨은
둘 다 야근입니다.
안 돼!
알겠습니다.
시에나 구스타브에게 야근형을 받았다고 한다. 해피엔딩, 해피엔딩.
아! 야근하기 싫어! 차라리 죽여줘!
그리고 이 해피엔딩을 위해 희생당한 잭 구스타브를 영원히 기억할 것이니라.
아니, 그러니까 안 죽었다고요!